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아빠입니다. 오늘 차이나 전기차 SOLACTIVE가 많이 하락을 하였는데요. 그 원인은 무엇이고 우리는 어떻게 얼마 정도의 매수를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보니까요. 일단 리튬하고 니켈이 상당히 가격이 많이 상승하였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배터리에 들어가는 주 원료인 리튬하고 니켈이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전기차 가격이 가솔린차보다 상당히 낮아질 것이란 전망이 이제 불투명해졌다. 그래서 가솔린차보다는 가격 경쟁력에서 밀리기 때문에 영향을 준 것 같고요. 전기차 이제 구입 가격이 내연기관 차량과 이제 비슷해서 상당히 여태까지는 전기차를 많이 구입을 하였는데, 이런 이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까 상당히 앞으로 배터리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고 그것에 따른 이제 전문가들의 예측이 이제 빗나가면서 차이나 전기차가 급락을 맞았는데요. 실제로 이런 뉴스들은 기자한테 돈 몇 푼만 주면 얼마든지 띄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실질적으로 차트가 밀릴 그런 차트가 아닌데 상당히 밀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리튬 시장의 수요 급증과 노동 문제, 그 다음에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2022년에 사상 최대 규모의 부족 현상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했다. 이걸 왜 이제 얘기하냐고요. 전문가들이 몇 년 전부터 코로나 확산으로 해가지고 2022년에 좀 부족 현상이 발생할 것이라고 미리 얘기하면 되는데 오늘 뉴스를 써놓고 이런 얘기가 있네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희망은 이제 중국 전기차 CATL이라는 회사에서 2023년까지 나트륨 배터리에 대한 완전한 공급망을 구축할 계획이라고 밝혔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차트를 한번 보면요. 우리 그 짱구네 가족들께는 제가 항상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에 관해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물 타지 말아라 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한 번도 물 안 타신 분들은 16,000원 이하에서 물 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물 타지 말아라. 왜? 14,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이게 14,000원까지 떨어지면 안 되는데 떨어져서 저도 6,000원 이하에서 상당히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모아뒀는데요. 오늘 좀 나름 손실이 큰 그런 하루였습니다. 일단 피보나치 조정대를 가지고 우리가 피보나치 되돌림선을 봤을 때는 14,100원 부분이 피보상 0.618이다. 그래서 14,100원 부분까지 내려오면 그때는 조금 상승할 여력이 있다. 그런데 오늘 혹시 매수하신 분들은 그거 역시 뭐 상당히 잘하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갔던 그런 부분이 요 부분이거든요. 15,000원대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떨어졌다가도 요 15,000원 부분에서 한번 지지가 나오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되고요. 현재는 내일 조금 올라간다면 그래도 좀 가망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격 조정이 있으면 기간 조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도 이제 비트코인 얘기를 좀 잠시 드렸었는데요. 오늘 그 비트코인 관련해서 뭐 비덴트라든지 우리기술투자, 뭐 하나투자증권 등 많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약 21% 정도 올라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차트가 그려질 수가 있다. 차이나 전기차에서. 그래서 가격 조정이 어디까지 내려왔다가 갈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뭐 바닥에 왔다가 이렇게 턴했을 때 이렇게 이런 부분에서 사는 게 더 좋을 수 있다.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 SOLACTIVE는 현재 지금 하방의 그림자가 계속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4,000원 부분에서 반등을 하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현재 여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승 하락하다가 상승 지지가 되었었던 이 15,000원 부분, 여기 오늘의 저점이죠. 오늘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그래도 옆으로 좀 횡보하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요. 만약에 더 하락을 한다 그러면은 14,000원, 14,000원 밑에서 가장 지지를 잘 했던 부분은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이 가격이 얼마냐면요. 가격이 약 12,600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14,000원에서 반등한다는 보장도 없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이렇게 하락하다가 반등을 하면 좋지만 이제는 한 단계 더 우리가 12,500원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는 그런 그림을 좀 봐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비덴트를 보더라도 이렇게 상승했다가 여기서 반등할 것처럼 하다가 이렇게 더 떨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 차트의 그림을 봤을 때도 차이나 전기차는 지금 이렇게 상승했으니까 하락하는 것도 상승한 폭만큼 반납할 수가 있다라고 봤을 때는 12,500원까지도 좀 봐야 된다. 그래서 14,000원 찍고 반등해주면 좋은 거고요. 하락한다면은 우리가 12,500원 부분에서 매수를 하는 게 14,000원 부분에서 매수하는 것보다 더 좋을 수가 있다. 그림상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떨어질 때도 지금 이 음봉의 크기가 대단히 커요. 대단히 크다. 그래서 내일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요런 음봉이 한 3개 정도 나오면서 어느 정도 추세를 옆으로 횡보를 하거나 반등 하락 반등 하락을 지속하면서 나올 때, 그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때 매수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이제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그 LOC 설명을 하면서 제 개인 계좌를 좀 마지못해 보여드리게 됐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자기 계좌도 관리 못하는 사람이 이런 차트를 설명하고 있네, 이런 야유를 좀 부리신 분이 <laughs> 계세요. 근데 댓글 다시는 분은 이런 분 저런 분 다 계시겠죠. 그런데 저는 이거를 제 계좌를 오픈을 함으로 인해서 어떤 분들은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떤 분들은 또 어떤 분들은 자괴감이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서 그 계좌 오픈하는 거는 좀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 미국 계좌 보여드렸을 때는 다 빨간불이었죠. 그런데 지금 월가도 상당히 물려있다, 미국 주식에. 그래서 저는 상당히 그렇게 두렵거나 그런 생각은 안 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작년에 국내 주식에 좀 투자를 해서 벌어놓은 게 있어서 그렇게 이제 해외 주식을 모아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지만은, 작년 12월에 비해서 저도 한 2천만 원 정도가 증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좋은 마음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전 계좌가 다 파란불은 아니고, 또 그렇게 따지다 보면은 국어 선생님은 수능시험 가서 100점 맞아야 된다는 보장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계좌를 보여주거나 안 보여주거나를 떠나서 우리가 서로 소통하는 그런 공간이고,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이제 조금 떨어졌을 때 사고 또 조금 떨어졌을 때 사고 어떤 주식에 대한 스킬이 좀 부족한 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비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소통하고, 그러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제 계좌가 마이너스라 하더라도 우리 서로 의지하고 극복해서 결과적으로는 빨간 계좌로 만들어 가면 되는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너무 짱구아빠 계좌 파란불이라고 욕하시지 마시고 우리 끝까지 함께 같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차이나 전기차 매수 단가가 다 다르시겠지만 적절히 잘 대응하면은 살아날 구멍이 있다라고 좀 결론을 내리면서 여러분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